안녕하세요. 십삼 여인 학생입니다. 제가 설렜던 썰을 풀려고 사연을 보냅니다. 며칠 전 친구가 같이 집에 가다가 잠깐 놀자 하여 학교 옆에 있는 놀이터에서 놀려 하였습니다. 근데 남사친들이 피구를 하-, 옆에서 하길래 같이 하였죠. 그러다가 공이 날라오는데 저는 얼굴을 맞고 친구는 잡았어요. 이게 왜 설레냐고요? 저는 원래 저희 반에서 피구를 제일 잘하는데 걔는 자꾸 마, 저는 맞았으니까 당연히 기분이 찝찝한데 남사친들이 오 거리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. 그래서 집에 가려는데 뒤에서 야 땡땡땡 가냐? 라는데 무시하고 가려 했어요. 근데 이번엔 괜찮냐? 하길래 어 라고 했죠. 그 뒤로 간다, 했, 간다고 했더니 걔가 야 우리도 이제 가자 하는데 남사친들이 놀재요. 그래서 그냥 놀더라고요. 이거 저만 심쿵하나요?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. 뭔가 챙겨주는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츤데레 같아요. 츤츤. 그래서 뭔가 저도 심쿵스하네요. <laughs> 저도 챙겨주는 남사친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재미있는 남사친도 좋죠. 제 의견인 거 안 비밀. 그럼 의견 잘 들었습니다. 다른 분들도 의견 보내주시면 감사. 그럼 빠이염.